관계다. 관계 너무 잘 나와. 에휴! 감시. 엎치고 감시. 잠깐만. 아카데미에 하이머지. 하이머 가자. 아, 잠깐만. 이번에 템 뭐야? 대천사? 오, 이러면 하이머 풀템이고. 내가 13시즌 너무 경험이 없긴 하다. 맨날 저 오코사성 하느라 PB 진짜 역대급으로 안 해봤어. 잠깐만, 생각을 바꿔야 되나? 굳이 이거를 6 아카데미까지 해야 될까? 이러면 3 아카데미거든? 감시 딩고 하면 되잖아 이거. 그럼 진짜 조합 개깔끔. 이거 엎치고 선도자 뭐 조금씩 넣으면 되겠지? 이번 판 진짜 1등 한번 해보자. 일단 1등 해서 자존감 한번 채우고 달려보자. 가자, 연승으로 가자. 진짜 이번 판 절대 안 진마. 절대 안 진마로 간다. 백스 이성 찍히면 백스 써도 되겠다. 일단 13시즌 챌린저들은 재밌다고는 하는데 챌린저들이 재밌어 하면 유입들이 재미없어 하더라고. 걱정이긴 해. 10시즌이 딱 그랬거든. 템 망했다. 아, 말자가 모렐 쓰면 될라나? 아니, 모렐 쓰자 그래. 그러네, 나 탭을 막 만들었네. 아, 이 새끼 왜 이러냐 진짜. 아, 혀. 말자 모렐은 좋아가지고. 어? 아, 고민되는데? 아, 가보자. 믿는다이. 이거 만약에 다음 증강이 플래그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진짜 그렇게 버리는 거야? 머리 세노. 어? 포탑이 조금 맞아주면? 안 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제발! 아우. 까비. 그러니까 다음 증강이 볼드로 떠야 내가 이득인 것 같은데? 볼실실이면 이거 개맛없을 것 같은데. 어, 얘 뭐하는 애야, 딜라인? 해볼까? 아이고, 이거 아카데미 넣었어. 간지럽히는데?
제발 이러지 마. 딱, 딱, 딱 하고 오 아카데미까지 필요도 없고. 이거 템이, 템이, 아우 몰랐어 그냥. 나이스. 왔다. 플레증강 왔다. 탱템을 훔쳐오면 맛있긴 한데 지금 템이 너무 많아서 이게 의미가 있나? 씨, 왔다. 그래, 이걸 먹고 싶었어. 이거 진짜 똑똑하게 생각해서 4-6 전에 9렙 쳐가지고 말자 한 마리만 먹죠. 그러고 이제 1인 강화 때린 거야. 아, 잠깐만, 진다고? 아니, 말자 뽑고 딱 요 조합 완성시키면 심하해. 이제 엎치고 말자 찾아야 된다. 아, 아니다. 하이머 강화할까요? 굳이 말자 강화해야 되나? 잠깐만, 똑똑하게 생각하자. 말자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하이머 그거 하자. 이상현상 그 만화 처치 뭐 그거. 용발 하나 쓸까? AP가 좀 많긴 한데 하나 하자. 우와, 하이머 잘한다. 교수님 계속 계속. 아, 발사하고 가지. 까비. 딱 한 턴 더 째고 칼부에서 9렙 치고 올인. 이번 판은 진짜 완벽하다. 진짜 완벽하다. 실패란 없어. 와! 아, 근데 너프 먹었어? 아, 슐 아깝네 이거. 해야지 그래도. 아, 근데 한 방에 뜨네. 레전드. 보여줘 하이머. 이길 수 있다. 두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사! 이거거든 원형낫. 오! 저염빵 끌지.
심하이. 여기까지. 로코 삼성도 볼 수 있겠는데 이거? Static 하나 좋다 그지? 근데 누가 쓰지? 어? 앞라인 어디 갔어 다? 두다다다다다다다다 두다다다다다다다. 말자에 반값 달려있다고? 아우, 외우기 졸라 빡세네. 그니까 럼블 주죠? 오! 킬만 따면 돼. 킬만 따면 우리 하이머! 킬만 따면 돼, 제발! 그렇지! 10렙 가자. 두다다다다다다 두다다다다다. 킬따 킬따. 그렇지! 멈추지마! 계속 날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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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laughs> 맛있다, 맛있어. 뭐가 좋죠? 이거 국룰 먹는 게 있나? 앞라인을 빨리 잡아야 그거니까 앞라인으로 갈까? 슬슬 애들 치고 올라올 텐데. reroll 안 한 대가를 치를 텐데 지금. 할만한데? 할만한데 진짜? 하이머 막타만. 우리 하이머 막타만 주세요. 제발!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그렇지! 럼삼에 지금 미션 걸려있잖아. 럼삼 달려보자. <gasps> 아, 선도자 하나 빼는 거 이게 판단이 맞나? 5코 이상인데 믿겠습니다. 잠깐만. 징 보기에는 조금 먼데.
땡겨! 징은 욕심인 것 같은데. 진다고? 이거 어떻게 지냐, 이거? 미치겠다. 모데 르블랑 안 되고? 아우, 징이. 팔면 안 된다, 애들. 아, 이거 지면 안 되는데. 모데템 뽑아서 그냥 캐틀한테 넣을까? 쇼부 봐야겠는데, 이거 질 것 같아. 일단 얘는 이길 거. 찍어. 그렇지. 아, 나 왜 이렇게 질 것 같냐. 어? 얘는 또 쟤한테 지는데 뭐지? 아, 이게 숫자가 너무 애매하다. 이게 딱 한 판 이기고. 아, 럼이 안 되구나. 버려. 찍어. 모데야, 니가 해줘야 된다. 오오오, 진 것 같은데? 제발. 와! 와! 애들 지금 각자 삼성 보려고 지금 각자 찍고 있다. 모데 팔게. 친구야, 삼성 팔아. 모데 팔게. 계산 보고 퇴근하자. 그냥 노란색 다 집을게. 모데 찍으라 하고. 키다 키다.
아, 불안하니까 앞에 한 마리만 넣자. 가자! 어, 뭐야? 하이 삼성 뭐냐 이거? 가자! 벙벙벙벙벙. 죽지 마봐 친구야. 형님. 모대 고고 모대 고고 모대 고고 모대 고고. 아재기. 모대 고고 모대 고고 왜 안 가? 하... 라위 하나 하자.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지리는데? 야, 구현 잘해놨네. 아, 좋았다. 나 혼자만 사기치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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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4, 2, 4, 3, 4, 2, 4, 40.